안녕하세요, 라컨입니다. 네, 제가 좀 착오가 있어서 질문 두 개를 한참 놓쳤네요. 너무 죄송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볼까요? 남자에게 지적인 여자는 어떤가요? 누가 봐도 지적인 여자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합니다. 지적이다라는 개념은 사회 전반적인 것에 많은 상식과 통찰력, 그리고 그것을 말하는 능력, 뭐 그런 것들이잖아요. 가끔은 그게 좀 지나치기도 한데, 기본적으로 대화를 해보면은 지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면 어떤 생각을 할지 궁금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여우 같은 여자랑은 살아도 곰 같은 여자랑은 못 산단 말이요. 말할 것도 없이 똑똑한 여자에게 호감이 더 가겠죠. 그런데 여기서 똑똑함이라는 것은 눈치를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백야시 같아도 눈치가 빠른 것이 사리분간 못하는 미련함보다는 100번 낫다는 건데, 눈치가 빠르면은 상황 파악이 잘 돼야 되겠죠. 상황 파악이 잘 된다는 것은 이해가 빠르다는 건데, 여기서 자기한테 유리한 꾀를 부리는 것이 추가되면은 영악한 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악하더라도 이해가 빠른 여자가 좋다는 건데요. 이건 지식과는 전혀 상관이 없죠. 남자들은 솔직히 영리함은 좋아하지만은 높은 교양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봐도 뭘 좀 배웠다고 하는 여성들을 연기할 때 말투나 억양, 그리고 단어들을 바다향 가득하게 연출하는 걸 보잖아요. 그런데 그런 여성이 주인공 되는 거 보셨나요? 대부분 조연입니다. 특히 남자들은 자기보다 세상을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 여자에게는 살짝 거부감이 생기는데, 그건 남자들의 본능에는 여자에게 존경받고 싶고 기댈 수 있는 대상이 되고 싶고 또 남자로서 뭘 가르쳐 줄 수 있는 위치가 되고 싶은데, 여자가 정치사회 문화 등등에 너무 빠삭한 것처럼 말을 한다면은 본능적으로 거부감이 듭니다. 물론 남자 중에는 그런 여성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보통 일반적인 남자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대화에서 매력이 느껴지려면은 학식이 아니라 일단 남자의 말을 잘 경청해주는 태도인데요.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남자 말에 고개를 흔들어주거나 센스 있는 추임새를 넣어주거나 흥미롭다는 표정을 지어주는 그런 모습들이죠. 그리고 남자의 의중이나 말하는 내용을 정확히 캐치하는 능력입니다. 남자 말에 동문서답을 하거나 공감을 하지 못하는 식의 반론 제기를 피하고 정확히 알아듣는 이해력이 영리함으로 느껴집니다. 한마디로 진지하게 들어주는 자세, 그리고 재치 있는 답변, 또 밝은 분위기의 표정들이 그 여성을 좀 더 고상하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죠. 너무 지적인 표현은 마이너스 효과를 불러옵니다.
저는 지금 동거 시작한 지 8개월이 되어갑니다. 자기 말대로 하면은 천하의 나쁜 놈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여자들한테요. 저에게는 순종하기만을 바라고 명령적으로 말하거나 자존심을 건들면은 화를 내고 말다툼 끝에 저보고 나가라는 말도 6번 정도 하고 왔다요. 하지만 다음날 일어나면 아무 말 없이 같이 일하러 가면서 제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죠. 처음에 관계를 매일 가졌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할까 말까입니다. 저와 하는 게 싫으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섹스가 하기 싫고 기운이 없다고 합니다. 내가 싫어졌나 싶어도 필요한 게 있으면은 잘 사주고 주변 사람들한테 앞으로 함께할 사람이라고 소개도 합니다. 그리고 제 애들한테 용돈이나 필요한 것도 잘 해주고요. 정말 이 남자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예전에 수많은 여자들하고 연애를 할 때는 선물 받을 때만 그걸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절대 여자한테 돈을 안 쓴대요. 여자들은 죄다 믿을 수 없지만은 전 아니니까 저한테는 돈을 쓴다고 말을 해요. 저도 이 사람 도움을 받아야 살 수 있고 사랑해서 떠나지를 못하겠는데 관계를 안 하려고 하니까 불안함이 항상 저를 괴롭히네요. 제가 어찌해야 할까요? 지금은 이 남자가 원하는 대로 그저 순종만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드리기 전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질문자님이 그 남자분을 아직도 많이 사랑하는 것 같고 또 그 남자분의 성향적 특징을 알게 되면은 좀 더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남자분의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질문하신 내용을 읽어보니까 남자분의 성향이 짐작이 갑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 하면요. 첫 번째는 남성 우월적 사고가 강한 남자입니다. 남자들이 모두 남성 우월감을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 남자 중에서도 상당히 보수적인 사고를 가진 남자들이 여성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무시라는 것이 사람 자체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과 여성의 차이에서 오는 무시인 거죠. 강한 남자를 낳고 키운 거는 여자라는 것을 잊고 단순 비교로만 생각해서 그런 건데요. 이런 우월의식은 두 가지 장단점을 갖게 합니다. 장점으로는 만약 여자를 동등하게만 생각하는 남자들은 여자에 대한 남자의 책임이나 보호 심리 같은 것들이 낮을 가능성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여자가 힘든 일을 해도 자기도 힘든 상태니까 똑같이 힘든 것에 대해서 여자에 대한 미안함이나 측은함이 덜할 수 있고 또 책임도 똑같이 지려고 합니다. 모든 공평하게 똑같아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남성 우월이 강한 남자들 중에는 남자는 밖에 나가서 노가다를 해도 돈을 벌어와야 하는 존재고 또 여자는 안전하게 집에 있어야 한다는 사고방식이 강한 남자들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힘있고 사회적으로 머리가 돌아가는 남자가 험한 일을 해도 해야 된다는 주의죠. 단점으로는 상당히 권위적이고 억압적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 우월감이 강한 남자입니다. 자존심이 세다는 것은 주로 자존감이 낮다고들 얘기를 하는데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남이 인정을 해주든지 말든지 자기가 혼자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타인의 평가에는 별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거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 자신의 우월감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거나 무시를 당했을 때 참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존감이 강하거나 자존심이 강한 건 자기 평가냐 타인의 평가냐만의 차이가 있을 뿐 자기 우월심이 강하다는 것은 똑같은 거죠. 세 번째는 지배욕과 소유욕이 강합니다. 자기 우월감은 두 가지 형태로 발현되는데요. 첫 번째는 거만한 태도를 보이거나 비굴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는 행동 패턴을 갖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자기 우월감을 과시하기 위해서 남을 지배하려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질문자님의 남자분은 두 번째 경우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책임감이 강합니다. 질문자님의 남자분은 보통 남자 이상의 책임감을 갖고 있는 그런 분일 겁니다. 자기 일에도 아주 성실하시고요. 다섯 번째는 사람들, 특히 여자로 인해서 상처가 깊습니다. 어릴 적 엄마의 영향이나 순수했던 감정에 그 상처를 준 여자가 있었을 겁니다. 아무튼 성장 과정에서 여자에 대한 대단한 실망을 한두 번 경험한 그런 남자가 보이는 것은 여성에 대한 증오가 많이 느껴져서 그렇습니다. 질문자님의 질문 내용에서 제가 임의로 뺀 단어가 있는데요. 그만큼 여자를 하대한다는 것은 분명히 크든 작든 지울 수 없는 상처가 있는 거죠. 원인 없는 결과가 없는 거니까요. 아무런 이유 없이 여자라는 이유로 그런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여섯 번째는 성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하지만은 성관계 횟수가 줄어드는 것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죠. 하나는 성기능에 문제가 온 것이고, 또 하나는 다른 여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능성은 질문자님에 대한 성적 매력이 떨어진 건데요. 그런데 마지막 가능성이 희박한 것은 질문 내용으로 봐서 남자분은 질문자님과 함께 살아갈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성적 매력도 없는 여성과 부부 사이도 아니고 굳이 미래를 계획하기는 쉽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제 짐작에는 성욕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로 보이네요. 일곱 번째는 정이 많고 개선될 소지가 많은 남자입니다. 이런 유형의 남자들은 대부분 다혈질 형들이죠. 성질이 급하고 단순하면서 또 적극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유형들은 화가 나면은 앞뒤 분간을 못하기도 하고 또 그 상태에서는 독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건 자신에게 꽉 차 있는 화를 욕이나 폭력적인 행동으로 발산하지 않으면은 그 화를 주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하지만 이런 유형들은 반대로 정도 많고 흥도 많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감정 표현이 다양한 것은 아주 감성적이라 그렇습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 그게 병적인 것이 아닌 이상 상당히 감성적인 사람들입니다. 이성적인 사람들은 화를 잘 참죠. 하지만 감성적인 사람들은 오감을 통한 느낌에 대한 표현이 아주 빛과 같은 속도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거짓말도 잘 못하고 화도 금방금방 내고요. 웃기도 금방 잘 웃죠. 얼굴에 다 표시가 납니다. 그리고 이런 유형들은 자기 반성을 잘해서 뒤끝도 잘 없고요. 이성적인 남자들은 화를 잘 내지 않지만은 정스러운 면이 좀 약하고 상대의 잘못을 차곡차곡 앙금으로 만들어가는데 말입니다. 아무튼 자기를 천하의 나쁜 놈이라고 자책하는 남자는 자신의 과오를 반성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 마음이 지속되면 개선의 동기가 돼서 반드시 조금이라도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남자분들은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
요즘 같은 시대에 보통 여성분들이 감당하기는 힘든 남자인데요. 그래서 질문자님이 정서상 많이 힘드실 겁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런 분 같은 경우에는 잘만 토닥거려 주면은 누구보다 착한 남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남자분의 행동에서 칭찬해 줄 것은 칭찬해 주고 인정해 줄 것은 과감하게 표현해 주시고요. 또 고마운 거는 또 마음속으로만 놓고 있지 말고 그때그때 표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절대 남자분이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딴지를 걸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무슨 상전도 아니고 하고 싶은 말 다 참고 눈치 보면서 어떻게 사냐 하겠지만은 그분과 트러블이 없으려면은 사소한 반박을 피하셔야 합니다. 괜히 득도 없는 갑론을박으로 밀어붙이기를 하게 되면 그분은 무조건 자신의 적으로 질문자님을 인식하게 되고 앉으려고 바락바락 악을 쓸 겁니다. 특별한 주제가 아닌 이상 소소한 자기 주장에는 그냥 고개를 끄덕여주는 그런 지혜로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여자한테 돈을 쓰지 않지만은 당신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말은 한마디로 당신은 소중하다는 말입니다. 보통 남자들은 사랑한다는 말을 진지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렇게 빙빙 돌려서 자신의 속마음을 내비치는 겁니다. 그분이 자기가 말한 대로 여자에게 돈을 쓸 수가 없다는 것은 자기 우월심이 강해서 여자들에게 돈으로 환심으로 사는 것을 자존심의 문제로 생각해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돈을 잘 쓰지 않았을 겁니다. 또 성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성기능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그런 증상이 계속되면은 병원을 한번 가보셔야 할 것 같은데, 이 성욕이라는 것이 나이가 들면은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성욕이 다운된 시기에는 아무리 여성의 관능적인 몸을 봐도 아무런 자극이 없죠. 그러다가 또 몸이 좋아지면은 슬슬 올라옵니다. 아무튼 그 문제는 좀 주의를 봐야 할 것 같은데요. 혹시나 자극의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옷을 입으실 때, 특히 바지 입으실 때 관능미를 좀 살릴 필요가 있겠네요. 헤어스타일이나 화장도 조금 신경 쓰시고요. 마지막으로 순종에 대한 내용인데요. 그 남자분이 조금이라도 남자로서 미도가 보이신다면 남자의 뜻을 따라가는 모습도 아름다운 겁니다. 그게 비굴하거나 초라한 모습이 절대 아니죠. 그게 원래 남자의 자연스러운 모습 같기도 한데요.
남자가 앞장서고 여자는 남자의 손을 잡고 조용히 뒤따라 걸어가는 그런 모습 말이죠. 아무튼 좀 센 분을 만나서 힘드시긴 하겠지만은 장점도 있는 분이니까 좀 더 만나보시고 정 안 된다고 생각되면은 그때 헤어지면 그만입니다. 인연이 아닌데 어떡하겠습니까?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으니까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으로 남자의 좋은 면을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